자, 노파심에 제가 <laughs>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보세요. 그래프가 있다 치죠. 이게 시간입니다. 얘는 실력. 여기에 합격이 있다라고 치죠. 알겠죠? 6월로 거슬러 가보죠. 6월. 여기 6월입니다. 시험을 쳤어요. 이래요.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그 재시생이 있고 초시생이 있잖아요. 재시 한번 하는 거 괜찮아요. 그죠? 두 번 하셔도 괜찮아요. 하란 얘기는 아니지만 돌아보면 인생에서 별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시점에서 방향성을 좀 잘 잡으셔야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재시생 같은 경우는 이제 시험 치기 직전에 아니면 시험 칠 때 굉장히 이게 실력들이 많이 올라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이제 합격선에서 약간 뭔가가 부족해서 떨어진 거잖아요. 그죠? 그럼 쉽게 말해서 내가 이제 이때 떨어졌을 때 마음을 좀 굳이 굳게 먹고 이제 이 부분만 채워가면 합격을 충분히 만들 수 있죠. 예? 심지어는 이 부분을 채우는 게 아니고 내가 보다 조금 안정적으로 이만큼 채워서 뭐다 합격하게 만들 수 있어요. 예? 근데 그렇게 안 해요. 이래요? 뭐 초시생 어때요? 초시생은 지금 바닥에 출발하죠. 물론 능력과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에 출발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6월 달에 그냥 땅 하는 겁니다. 시험 끝나고 나서. 맞아요? 그럼 실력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거 딱 봤을 때 못 따라잡아요? 예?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7월입니다. 그러면 지금 떨어지신 분들 바로 출발하는 사람 잘 없어요. 이래요? 그래서 일단은 좌절합니다. 그래프가 확 꺾여버리죠. 이래요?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이거를 누락시키게 되면 실력이 뭐다? 그냥 와장창 다 무너집니다. 내가 조금만 더 하면 합격할 수 있어. 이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이때 정신 차려 출발했으면 괜찮아요? 이래요? 정말 냉철하게 봤을 때. 하려면 딱 결단대로 출발하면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달 동안에 뭐다? 반 이상 무너지는 겁니다. 초시생 어때요? 여기서 막 시작하죠? 깔짝깔짝 되는 거죠? 이래요? 근데 초시생들의 반 이상은 뭐다? 시작도 못 해보고 그냥 포기해요. 공부도 어정쩡하게 하고요. 예? 근데 여기에서 일부가 여기서 뭐다? 계속 파동을 그립니다. 파동 그리는데 아주 약간씩 상승 곡선을 그려요. 눈에 보이지 않게. 예? 한 달 지났어요. 7월이 됐죠. 이분들은 여기까지 올라와요. 7월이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재시생들이 이제 정신 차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공부를 하려고 다시 마음의 준비를 하죠. 근데 여기서부터 또 위험한 게 이제 생기는데 뭐냐면 이런 생각해요. 나는 작년에 공부했기 때문에 나는 실력을 잘 갖추고 있어. 그래서 이제 플랜을 어떻게 세우시냐면 12월까지 그냥 대충 공부하다가 감각만 유지하다가 이제 내년부터 문풀 강의 들어와가지고 문제 풀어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그게 완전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떨어진 이유는 실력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문제를 덜 풀어서 그런 게 아니고. 예? 실력이 없는데 문제를 아무리 많이 풀어봤자 이게 극복이 안 되거든요. 이해돼요? 그러면 그렇게 판단 내리시는 분들은 실제로 봐요. 실제로 뭐냐면 제시하시는 분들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예? 그래서 저랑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되게 독하게 얘기하거든요. 대부분 그냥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너는 다르게 생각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그래요? 그러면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냐면 12월까지 봤을 때 그냥 내 실력을 조금만 유지하면 되겠지만 그렇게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문풀 풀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지금 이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면 실력을 높여야 되는 구간이에요. 예? 그런 다음에 내년이 돼서 문풀을 풀잖아요. 그래서 문제 풀면서 뭐다? 여기서 뭐다? 나머지 실력들 더 만들어 가야 되는 구간이지. 근데 대부분 어떠냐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대충대충 공부해요. 왜냐면 이론책 보기 싫잖아요. 모든 과목이 그렇죠. 이론책 보기 싫고 봤던 거기 때문에 나는 다 알아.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럼 이렇게 파동 그리다가 이렇게 가버려요. 그럼 실제로 이분들은 뭐다? 여기서 출발하는 거죠. 내년 되잖아요. 현실 인정이 안 됩니다, 이게. 그럼 이때 가서라도 뭐냐면 실력 높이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때 가서 그 결정을 못 내려요. 또 계속 문제 풀어요. 그럼 실력이 안 쌓이는데 문제를 풀면은 조금은 나아질 수 있겠죠. 이게 힘들어요. 근데 이 격차가 극복하기가. 그때 이때 가가지고 이론책 다시 봐야 됩니다. 모든 과목이 그런 것 같아요. 다시 봐야 됩니다 하면 이때 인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했을 때 될 수 있는 확률이 뭐다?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봐요. 초시생들 출발했죠. 7월 때까지 한 달 동안 적응하죠. 어차피 적응 못하신 분들은 여기서 다 포기해요. 아니면 이분들은 뭐냐면 9월쯤 가가지고 다시 시작. 이거거든요. 맞잖아요. 수업 듣는 것도 힘든데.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여기에 소수의 초시생들, 이분들이 무서운 분들이지. 굉장히 그냥 보이지 않는데 열심히 하는 거죠. 복습도 열심히 하고. 뭐 이분들이 뭐냐면 12월까지 가잖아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문풀을 시작했을 때 이분들이 제대로 준비를 했을 때 이때 결정이 나는 거예요. 이때. 물론 재시를 할 때 빨리 정신 차리고 이렇게 만드신 분들은 또 경쟁하는 거예요. 여기서 소수가 경쟁해요. 아주 극소수가.
그 패턴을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초시생도 있고 재시생도 있잖아요. 있는데 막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막연하게 한다고 되는 공부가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내가 어떤 위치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잘 보시고 모든 걸 그냥 쏟아 부으세요, 여기에. 그리고 이제 끝내세요, 그냥. 내년 시험으로 다 끝내세요. 예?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이제 8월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뭔가 꼬여 있으면 되돌릴 수가 있어요. 이래? 근데 이게 쑥 흘러가 버리고 12월 되고 1월 되잖아요. 그럼 또 뭐냐, 현실에 대해서 이제 이걸 직면할지 말지 그냥 끌려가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시간표 짤 때도 마찬가지고 내가 어디에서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늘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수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뭐 독해 수업을 하든 문법 수업을 하든 이렇게 쭉 봐요. 저는 막 돌아다니고 하잖아요. 하면서 쭉 보거든요. 보면 어떤 분들은 실력이 좀 많이 늘고 있네 이런 느낌도 들고요. 또 어떤 분들은 뭔가 꽉꽉 막히는 분들 있거든요. 있는데 그러면 뭔가 복습이 부족한가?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알겠죠? 방향성을 맞추셔야 됩니다. 이게. 알겠죠? 내가 작년에 했으니까 나는 지난번에 2년 동안 공부했으니까 합격. 이런 건 없어요. 알겠죠? 없기 때문에 뭐 초시생이라고 해서 막 이제 불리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요. 재시생이라고 해서 막 유리하고 이런 것도 아니에요. 알겠죠? 예? 이 그래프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85%, 95, 90% 선에서는 거의 동일하게 그려집니다. 그 패턴을 타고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모든 과목이 그래요. 모든 과목이. 그래서 12월까지는 실력을 날카롭게 만드셔야 돼요. 예? 나무를 베야 되는데 도끼에 녹이 슬어 있는데 그 녹을 없애야 됩니다. 녹슨 도끼로 나무를 막 때려치는 게 아니고. 예? 그래서 남들 막 그냥 그렇게 할 때 녹을 계속 제거하세요. 한 시간을 딱 공부해도 내가 실력이 나아져 있어야 돼요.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눈으로 책을 많이 보는 게 아니고. 예? 그러면 나아지거든요. 그게 녹을 없애는 과정이죠. 근데 녹은 안 없애고 계속 나무 내려 찍는 거 뭐냐면 그냥 일단 분량에 집착하고 그 다음에 공부한 시간에 집착하고, 예? 쓸데없는 시간 많이 낭비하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어차피 여러분들 선택하셨으니까 조금 더 고생하셔가지고 빨리 합격하세요. 알겠죠? 하시려면은 지금 방향성이 뒤틀려 있으면 이거 좀 잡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뭐 챌린지 하십시오 하십시오 하는 게 그거예요. 알겠죠?